뭐래니? 이거 완전 안전하거든.
<laughs> 저번에 재밌었죠? 어? 아, 근데 지금 너무 스타트업이 없는데? 아, 이 잠깐만. 나 왜 이렇게 섬뜨기로 템포 올리고 싶냐?
누구도 내 활을 피할 수 없지.
나이스. 원하는 게 나왔네요. 하급 소원까지 갈만한가? 갈만하다. 이것도 좋아요. 다음 턴 엎치고 reroll 두 번 쳐가지고 원하는 거 먹을 수 있겠죠. 지금 연패 잘하고 있으니까 굳이 깨지 말고 이번에 이긴 다음에 그때는 바꿉시다. 내가 먼저 가지 말자고. 이겼다. 이겼으면 엎쳐요. 다음 턴에 오섬뜩 넣읍시다.
이거 완전 안전하거든.
안 되면 벌꿀이라도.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받을만하죠. 페어가 안 풀린 건 좀 아쉽긴 한데 당장 벌꿀이 세니까 이렇게 합시다. <gasps> 나이스. 여기서 그냥 질까고 하던지 아니면은 뒤 없이 살 건지 페어 붙는 거 보고 고민합시다. 페어가 붙으면은 뒤 없어도 되는데 페어가 안 붙으면 좀 애매할지도. 그냥 돈 많이 들어온 건 좋아요. 가고일 좋고요. 곡궁은 지금 갈만하죠? 인피는 좀.
누구도 내 활을 피할 수 없지.
야, 뭐냐 이거? 페어 3개. 곤란한데? 에이씨. 여기 만날 줄 알고 엎쳤는데 안 됐네요. 미친놈이죠? 니코 이성의 라이즈까지. 자연빵으로 저걸 다 먹었단다. 세상에. 저 친구 게임 잘해요. 내가 저 친구 이길 거라면은 여기서 학교 마스코트 먹어야겠는데? 그거 아니면 나 절대 못 이길 것 같아, 쟤. 는 판도라. 연결 불가로 페어 짓고 그냥 엎치기? 연결 불가면은 애쉬랑 앨리스 이성 나오거든요? 의미가 크긴 해. 아니면 판도라로 삼성작을 할지 둘 중 하나인데 저는 연결 불가하겠습니다.
인피만 안 주면 되는 거 아니야? 5연승 좋습니다. 배치를 역으로 당하긴 했네. 이거는 질만하다. 이즈길은 열리게 했는데 아닌가? 오히려 이즈 먼저 잡고 그 다음에 라이즈 때릴 수 있나 이거? 일단 불쳐 버티긴 했거든요. 말파랑 같이 때리고 이거 말파가 죽여야 돼. 나이스. 말파가 해냈다. 나이스. 1등 컷. 휴. 형이야. 오섬뜨기야. 원래 섬뜨기야 진짜 별로였는데 확실히 버프가 좋긴 하다, 그죠? 이성작 잘 내고 하니까 그냥 트럭이네, 트럭. 섬뜨긴 연승이 맞다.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그리고 카르마까지 좋습니다. 이러면 슬슬 갈아줘야죠. 아, 도장이셔. 도장 나쁘지 않죠? 도데카이죠.
내 기쁨은 영원하다고.
나미야, 너만 놈이. 와우! 아니 이게 무슨. 잠깐만, 잠깐만. 이 행복한 고민 나 어쩌면 좋아. 일단 도장 네가 써봐. 원목은 네가 써보고. 완전 행복한 고민인데? 이거 브라가 일찍 나왔고 지금 구레각 열렸으니까 이거는 브라한테 제대로 된 템을 주고 싶은데? 그렇다면은 뭔 템을 줘야 할까? 무난한 거 합시다. 숨겨져. 이 판 카르마 나미 마나템 각이 안 보여가지고 이거 도장브라 씁시다. 왜 why? 일단은 쓰다 갈 수 있잖아. 어차피 자색이 나올 거니까 일단은 브라한테 주면서 좀 당장 더 세게 하고요. 지금 브라한테 템을 넣기 힘든 게 이 BF를 못 쓸 것 같아요. 쇼진으로 쇼진 카르마 쇼진 나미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브라템보다는 다른 템 먼저 줘야 될 것 같아. 이성 피오라 카르마? 형은 섬뜨기야 임마. 구렙 완전각이다. 섬뜨기 좋은데? 문장 뜨면 하세요. 아니 볼리베어 보여주나? 볼리베어 보여주던가. 볼리베어 뒷라인 개박살. 탐켄치 버티고요. 보여주냐? 그웬만 자르면 돼. 그웬만. 아, 그웬이 집안했어. 일단 도장한 게 더해. 도데카이죠.
풍족하네요. 풍족하고 여유있고. 근데 캔상 못 찍겠다. 켄치 아마 일성으로 오래 가야겠네요. 지금 기물이 싹 다 나갔어. 5코로 가야 돼 우리. <gasps> What? 저 이거 못 참겠는데요? 이거 나삼 가야겠는데. 이 판 5코 삼성 각 봅시다. 각이 나왔죠? 5코 삼성. <laughs> 아, 안 들어갔어. 아우, 아쉬워. 어떡해. <laughs> 이게 게임이냐? 진짜 말도 안 된다. 5코 삼성이다, 이 판. 이건 이제 남들 못 찍게 하면 돼요. 진짜 게임 개미쳤네, 그냥. <laughs> 씨. 아. 형이야. 이미 찍었어. 돌이킬 수 없어, 친구들아. 그러게, 누가 남이 안 집을 해? 변이 내놔. 카르마 버려라.
분노의 날개.
다 엎드려 뻗쳐. 오션 월드. 하테, 하테. 쏴. 쏴. <laughs> 요술 없어가지고 은근 안 세긴 한데, 충분합니다. 예. 지금 복제기 두 개 들고 있는 친구가 여기밖에 없네요. 여기 막아라 얘들아. 여기. 여기 지금 하려는 게 라이즈죠? 절대 막아. 뭐야, 다 찍어버렸네? 야, 이거 다 친다. 이거 다 판다. 다 판다. 다 파냐? 다 팔면 인정. 안 팔아? 안 팔으면 죽어야지 친구야. 왜 다 안 팔았어? 나가.
바로 그냥 오션월드. 이게 게임이다. 이거 가인 집어넣을게요. 나중에 혹시나 오코삼성 대전 되면은 그땐 가인 왼쪽 이기니까. 아따. 아따 딜세다. 오션월드 하테 하테. 근데 나미가 약하긴 약하네요. 확실히. 요술사가 없으니까 영 별로긴 하다.
당신을 위하여 붉은 파도가 칩니다.
상, 극, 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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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 극, 변, 이. 아니 미쳤나봐. What? 아니 유행이 아니라 충분히 노릴만한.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딱 됐는데 라칸 삼성? 이거 나미로 안 되지 않나? 아 잠깐만요. 비상. 아 이럴까봐 내가 빨리 오코 삼성 찍고 싶었는데 죽일 수 있나? 아 지랄. 아니야 나 가인 있어. 가인. 가인이야 가인이야 가인이야. 가인 가인 가인. 그렇지. 아 미친, 이럴까봐 내가. 야 잠깐만, 이걸 진다고? 이런 상급변이 싸움인데? 잠깐만. 아 상급변이 누가 먹냐 싸움이야 이거 진짜로. 어! 씨발 씨발. 뭐 없지 지금? 다코스트 뭐 있어 지금? 얘밖에 없죠? 다코스트 없지? 슛!
아름다움과 생명을 위해.
냉기의 힘이다.
아, 근데 아직 몰라. 얘가 상급변이 찾으면 진짜 큰일 나. 아직 게임 진짜 모릅니다. 만나야 돼. 그렇지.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고대의 마법은 영원하리라.
제발 죽어줘, 친구야. 제발 죽어줘. 너 찍었니? 나갔구나! 오! 다행이다. 와, 씨. 못 찾아서 나갔네요, 결국. 와. 이거거든. 와, 진짜 이게 뭐냐. 와, 이 게임을 질 뻔했다고? 씨.